사 번. 자, 요 삼각형을 봐요. 삼각형에서 중요한 게 내가 요 외곽이라 그랬잖아요. 이 삼각형 외, 외곽. 여기 봐봐요. 여기가 A 더하기 B죠. 그죠? 여기는 H 더하기 G. 여기는 E 더하기 F. 여기는 C 더하기 D. 그런데 A부터 H까지 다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? 이걸 다 더하는 건데 이걸 다 더한 모양이 지금 뭐예요? 요렇게 사각형의 외곽으로 되어 있잖아요. 사각형의 외곽. 그죠? 그죠? 어? 맞아요? 지금 너무 가는데. 그럼 이 사각형의 여기가 외곽들만 모아놓은 거네요. 외곽을 다 모아놓으면 몇 도예요? 삼백육십 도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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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차례대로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다. 이렇게 알 수 있겠죠. 알겠어요? 끝이죠. 다른 방법도 있어요. 다른 방법. 다른 방법. 다른 방법은 뭐냐? 이런 방법이에요. 자, 어떤 방법이냐면요. 여기 A, B 두 개 더하라 그랬죠. 그죠? 이 A, B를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이렇게. A, B를 따라서. 이 각을 따라서 쭉 끝까지 가보면 여기서 만나죠. 그죠? 여기서 꺾이죠. 그죠? 꺾이는 데까지 이렇게 와서 두 개를 이렇게 닫으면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이에요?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이에요? 빨간색. 나비 넥타이. 그렇지. 나비 넥타이. 맞아요? 나비 넥타이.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이쪽 두 개 더한 거랑 같다 그랬죠. 그죠? 아, 여기가 실제로 A하고 B로 되는 건 아니지만 이 두 개 합친 게 A 더하기 B란 말이야. 그냥 내가 이걸 A, B라고 쓸게요. 이렇게. 알겠어요? 자, 요렇게 하고 또 같은 방법으로 이쪽으로 그리는 거죠. 이쪽으로. 여기 E와 F를 이렇게 따라가면 여기서 딱 꺾이니까 꺾이는 지점에서 이렇게 탁 접어버리면 바로 뭐예요? 나비 넥타이가 또 생기죠. 그죠? 아, 여기가 E고 여기가 F다. 합이 같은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이건 없어지고 요리 간 거죠. 얘도 이거 두 개 없어지고 요리 간 거예요. 그랬더니 이 A, B, C, D, E, F, G, H가 어디 모였어요? 이 안에 사각형 안에 다 모였죠. 그죠? 요 사각형 안에 다 모였죠. 그죠? 그럼 사각형에 있는 내각의 총합이 얼마예요? 그것도 삼백육십 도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답이 삼백육십 도 된다. 이렇게 알 수 있겠죠. 이해돼요?